어, 이거 뭐야? 어? 야, 이런 거 못 참긴 하거든! 진실을 알고 있는 불쌍한 영혼들아. 뭔데 이거? 라는 상상을 했다. 뭔데 이게? 어려움. 카오스? 일단 어려움부터 한번 해보자. 어, 이거 사, 이게 진상이 아니었다고? 어? 뭐야? 왜 불, 꼬딱, 꼬딱꼬딱, 어? 어? 이거 자지마! 이거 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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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야! 그냥 다 죽여! 야, 그냥 다 죽이다 보면 되지 않을까? <laughs> 얜 뭐해, 여기서? 넌 뭐해? 아, 잠깐만, 이게 어려움이라고? 이게 카오스가 아니라고? 낙서빌런? 낙서빌런 어딨어? 머리를, 아이, 그거다, 나. 나지 않는다면 안 기다릴게 하니까요. 생각만 해도 너무 즐거워요. <laughs> 뒤지기 어려운데? 아이, 미친놈아. 야, 야, 계산하고 와.
안녕하세요.
니가 성공하셔. 힘내라. 그래, 힘낼게. 쟤는 왜 저기 있니? 이건 뭐니? <laughs> 죽이고. 아니, 얘는 여기 언제 올라갔어? 내려가, 임마. 여기서 야동 보지 말고, 미친놈아. <laughs> 으따따. 점장, 나야, 임마. 캠프파이어도 만들어놨네, 이거. <laughs> 야, 돼지고기 이거 뭐야? 예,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어딨어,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일로와, 어? 어? 계산이다, 자, 하하하. 덤벼라, 임지. 오케이. 어? 살이 내주고. 뼈를 치잔다. 응? 야, 만족도 십창 났는데? 야, 만족도 개 십창 났는데? 몬스터빵? 죽빵. 아, 잠깐, 불청객이 네 명이라고? 자, 한놈, 두식이. 자, 여기, 석삼. 너구리는 누구야? 여기 벽 언제 깨졌어, 여기? 계산부터 해. 아이씨, 뭔 소리야, 이거, 종소리. 어, 나가세요. 여기서 먹지 마! 넌 뭐야? 너 여기서 먹지 마. 어, 언제보다 더 정신사나워. 뚜따. 와, 양수 올라갔다. 야, 드디어 마이너스를 쳐, 탈출했어. 드디어. 아, 불청객 또 들어왔네?
안녕하세요.
계산하고 가라고! <laughs> 왜 위생이 왜 이래? 너가 죽으면 위생이 깨끗해지지 않을까? 아이, 저거 뭐냐고! <laughs> 어, 이제 시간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야, 이거 계산만 해도 되겠는데? 어, 끝났다. 아, 미안해, 힘들었지? 그런데 내가 내일부터 여행, 아니, 출장으로 자리. 자, 이제 이거 편의점 터질 예정. 아, 마음이 편하네. 야, 카오스는 얼마나 개판인지 한번 구경해볼까? 야, 씨발, 그냥. 야, 손님 안 받아. 야, 오늘부터 폐점합니다. 손님 안 받아요. 다 뒤지세요.